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위믹스에 대해서 브리핑 드려볼까 합니다. 영상 시작 전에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위믹스의 최근 이슈들을 세 가지 정도 가져와 봤는데 브리핑 드릴 내용을 먼저 간단하게 말씀드려보면, 위메이드가 중국 기업으로부터 부정경쟁 행위 중단 소송 피소를 당했다는 내용과 위메이드 2분기 영업 손실이 333억 원이라는 내용에 더불어 위메이드가 블록체인 게임 전문 개발사 라이트컴과 베가스 onboarding 계약을 체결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럼 본격적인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요즘 같은 상황에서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면서 소통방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으로는 위믹스의 발행사인 위메이드가 중국 샹치정보기술 유한회사와 상해 슈롱 과기 유한회사, 그리고 성도 6일 과기 유한회사가 중국 사천성 성도시 중국인민법원에 자사와 북경 위메이드 지식재산권 서비스 유한회사, 그리고 위메이드 디지털 과기 유한회사에 부정경쟁 행위 중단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청구 금액은 193억 8,400만 원이며 이는 자기자본 대비 약 3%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해석을 해보면 소송을 제기한 중국 업체 측에선 부정경쟁 행위 중단과 함께 사과 성명 등재, 그리고 1억 위안 배상을 요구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 위메이드 측은 현지 법정 대리인을 선임해 법적 절차에 따라 적극적으로 대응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위메이드는 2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 영업 손실이 333억 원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시면 위메이드는 2022년 2분기 영업손실 332억 5,800만 원을 기록했다며 인력 충원에 따른 인건비와 신작 출시 광고 선전비 등 영업 비용이 증가해 전기 대비 적자 전환됐다고 밝혔습니다. 장현국 위메이드 대표는 온라인으로 이뤄진 위메이드 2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게임만 보면 이전보다 잘 되고 있어 게임 매출은 잘 나왔다면서도 블록체인 플랫폼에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다 보니 전반적인 회사 실적은 좋지 않게 나온 것 같다고 했습니다. 위메이드의 2분기 매출액은 약 1,090억 원으로 1분기 1,300억 원 대비 16.8% 감소했으며 당기 순손실도 316억 원가량을 기록하며 전기 3억 2,200만 원 대비 적자를 전환한 것입니다. 앞서 논란이 됐던 위믹스 현금화는 이뤄지지 않았으며 2022년 1월 700만 위믹스를 유동화했지만 그 이후로는 유동화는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앞서 장현국 대표는 7월 급여로 위믹스 토큰을 다시 한번 매입한 바 있습니다. 이로써 장현국 대표는 자신의 급여로 총 4번의 위믹스를 매수했지만 이번 위메이드 영업 손실이 일어남에도 매도를 하는 일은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한편 이런 소식이 전해지자 하나증권은 위메이드에 대해 좋은 전망을 내다봤는데 2분기에는 영업 손실을 기록했지만 3분기에는 흑자 전환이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 미르엠 글로벌 버전 출시, 내년 2개의 신작 MMO 출시도 예정되어 있어 당사의 플랫폼 경쟁력을 고려했을 때 일부 프리미엄은 정당화된다고 판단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인건비와 마케팅비 역시 정상화될 것인 만큼 3분기 흑자 전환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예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으로는 위메이드가 블록체인 게임 전문 개발사 라이트컨과 베가스 onboarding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베가스는 소셜 카지노 장르 P&E 게임으로 이용자는 텍사스 홀덤과 바카라 등 두 가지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연내 위메이드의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 위믹스 플레이를 통해 서비스를 할 계획이며 위메이드 장현국 대표는 위메이드 mainnet 위믹스 3.0을 통해 더욱 개방적인 블록체인 생태계를 구축할 것이라며 특히 소셜 카지노를 포함한 모든 장르의 게임을 onboard시켜 게임 간 코인과 NFT가 교환되고 사용되는 intergame economy를 구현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onboarding 계약을 체결한 베가스의 개발사인 라이트컨은 위메이드 맥스의 자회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위믹스 플레이 플랫폼 최초의 블록체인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라이즈 오브 스타를 개발했습니다. 한편 위메이드는 올해 총 100종의 게임을 위믹스 플레이에서 선보일 예정입니다. 여기까지 위믹스에 대한 최근 이슈를 알아보았는데 위믹스를 정리해서 말씀드려보면 위메이드가 올 2분기 상대적으로 부진한 성적표를 받아들였습니다. 매출은 증권가의 예상 전망치를 하회했으며 333억 원이라는 영업 손실까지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예상 가능한 수준의 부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위믹스 플랫폼의 성장세는 현재 진행형이며 2분기 기준으로 위믹스 월렛의 월간 순 이용자는 약 130만 명으로 전분기 수준을 꾸준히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1년 전과 비교하면 무려 3000%에 육박하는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반기에 흑자 전환을 하면서 신작 모멘텀을 통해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지만 현재 FOMC의 금리 인상으로 인해 시장은 아직 위험자산에 대한 불확실성을 갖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금리 인상 폭은 별로 중요하지 않으며 0.75%든 1%든 상관없이 지금 상황에 비해 굉장히 높은 경제활동의 제한적인 이자율 구간에 들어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이미 예상했던 수치와 더불어 파월의 발언으로 인해 투자자들에게 어느 정도 안도감을 줬지만 앞으로 어떻게 시장 상황이 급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유의하셔야 할 것 같으며 이제 앞으로 9월 말, 11월 초, 그리고 12월 중순 이렇게 올해 세 번의 FOMC 미팅이 남은 상황인데 9월에는 0.5%, 11월과 12월에는 0.25% 인상을 하면서 올해 기준금리가 3.25%로 마감할 것으로 예상이 되며 만약 이렇게 된다면 연말엔 2008년 경제 대공황으로 인한 폭락 지전 수치까지 점점 금리가 접근할 것 같습니다. 때문에 투자를 하실 거라면 앞으로 있을 중요한 일정과 시장 상황을 보시며 분할로 접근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지금 순간순간의 수익이 너무나 소중하고 이런 정보를 보다 빠르게 접하시고 싶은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요즘 같은 상황에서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면서 소통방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구독자분들의 항상 신중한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